사무엘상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9장 1절에서 17절을 볼 거고요. 오늘은 8장과 9장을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사무엘의 사역에 대해서 많이 기록되어 있질 않아요. 사무엘이 사사로서 어떤 좋은 일을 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거의 없고요. 사실은 그 미스바 성회를 통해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구원했다는 이야기, 그리고 확 늙어버린 이야기로 확 가버려요. 왜 갑자기 늙어버렸는지 모르지만 학자들은 이때 나이를 한 53세 정도로 봐요. 아, 이건 늙었다고 말할 수도 없는 나이인데 사실은 이제 이미 이제 그때 당시의 나이로 보면 이제는 한 세대가 교체될 나이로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9장에 사울을 세는 이야기 나오는데 그 이야기 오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9장 1절에서 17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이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로랏의 증손이요 아비가의 현손이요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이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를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것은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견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과 앞서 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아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실은 시작점이 되는 사건, 그러니까 왕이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도 버리고 사무엘도 버리고 잘못 선택한 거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들이 악한 행동을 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뭐 우리가 하는 일이 선한 일이 뭐 있겠어요? 다 악한 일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게 몇 개나 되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눈높이로 자꾸 맞춰가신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그들이 악한 마음을 품었다고 말했지만 실상은 보는 각도가 사무엘의 각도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 서운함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서운함의 전제가 되는 게 8장 1절입니다. 8장 1절 한번 볼까요?
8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미난 건요, 그 사무엘이 늙었다라는 전제는 아까 말한 대로 한 53세 전후가 돼요. 그렇다고 일을 할 수 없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사무엘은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순리대로 했는데 그게 뭐냐면 7장 16절에 보니 이런 얘기가 있어요. 15절 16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어떻게 다스렸냐면 해마다 베델, 길갈, 미스바로 뭐 했대요? 순회 목회를 했던 거죠. 이게 베델을 갔다 잠시 머물다가 길갈에 가서 잠시 머물다가 미스바에 잠시 머물다가 그래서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각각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되 한 곳에 머물르며 그곳에서 마치 수도권으로 사람이 몰리듯이 한쪽에 사람들이 몰리게 하지 않고 각 지방 내에 균형을 맞춰서 운영할 수 있도록 지방자치제가 일어날 수 있도록 협력하는 일을 했던 거죠. 그리고 나서 결국에 자기는 17절에 보니까 라마로 돌아왔대요. 이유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기 때문에. 이게 사사답게 참 잘 행동을 한 거죠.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여호수아의 위대성은 자기 성을 만들지 않았다는 거였고, 갈렙의 위대성도 자기 성을 만들지 아니한 거였는데 기드온 때부터 문제가 되죠. 기드온은 스스로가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본인이 치리하는 영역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사사로서 사무엘은 그 역할을 하면서도 자기 영역대에 자기 도시를 만들지는 않았던 거죠. 근데 여기서 늙었다는 얘기는 그거를 이제는 순회하기는 좀 버거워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다니기 이제 조금 버거워져서 그 지역 중에 하나를 자신의 아들이 담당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는 건데 그 이름을 사사라고 잘못 지정해버린 겁니다. 사사는 누가 세우는 건데요? 사사는 하나님이 세우는 건데. 그러면 이걸 어디서 배웠을까요? 사무엘이 도대체. 분명 보고 배운 게 있으니까 이 일을 했을 텐데. 그에게 가장 근접거리에서 가르쳐준 스승은 누구였을까요? 엘리였겠죠. 엘리도 사사였습니다. 그도 이스라엘 구원했기 때문에 사사가 됐었겠죠. 근데 엘리의 두 아들을 사사를 만들어요.
주권은 뭔데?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사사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건데 엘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이 90될 때까지 치리하면서 나 아닌 내 다음에 사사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내 아들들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무슨 일을 하고 있죠? 요즘 말하는 세습의 문제가 걸리고 있는 거죠. 직함을 인계하되 신앙을 전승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홉니와 비느하스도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없었고, 왜요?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한 적이 없으니까. 그렇잖아요? 사사는 하나님이 택할 때 그 방법은 그에게 하나님이 영이 임하는 게 시작인데, 사실은 영이 임하기 전에 직책이 임해버리니 그에게는 바른 것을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사무엘도 마찬가지. 아무리 사무엘의 아들의 이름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2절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래요. 요엘의 뜻은 뭐냐면, 이게 좀 재밌는데, 하나님은 나의 죄송해요. 요거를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가 요엘의 뜻입니다. 요엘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아비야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그 두 아들의 이름조차도 그의 신앙적인 이름을 한 거죠. 저희 아들들 이름을 하람이 하원이 했던 것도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하람이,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의 소원, 그래서 하원이 이렇게 배웠거든요. 아버지의 바람이 담기는 거죠. 요엘이라고 해서 여호와는 하나님이다. 자신의 신앙 고백이죠. 아비야라고 해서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다 라고 말했지만 이름뿐인 껍데기인 이름이었던 거죠. 그럼 그들에게 더 필요한 건 뭐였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는 게 중요했는데, 그러면 이미 잘못은 누가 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사무엘이 시작을 한 거죠. 근데요, 죄송하지만 사무엘이 자기가 무슨 실수를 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해요. 왜요? 보고 배운 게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보고 배운 나쁜 습관이 있는 거죠. 근데 그 나쁜 습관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다 그렇게 했으니까. 그게 뭐 누구에게도 배어 있는 거죠? 자기에게도. 근데 그 습관이 누구에게도 일상화되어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일상화되어 있던 겁니다. 사무엘의 생각에 자기는 고집스럽게 전 세대를 유지하고 싶은 사사의 시대를 끊임없이 주장하고 있었지만 이미 백성들은 뭐가 시작됐던 거죠? 왕정시대에 대해서. 근데 거기에는 핑계가 있었어요. 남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사무엘은 뭐가 있었어요? 과거 선친들도 그렇게 했으니까. 이 핑계가 무섭게도 하나님께 죄를 짓게 하는 계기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도 감사한 건 사무엘에게 그들에게 없는 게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우리가 잘 아는 기도하는 거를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왕을 세워달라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6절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했대요. 거기다 좀 줄을 쳐주세요. 저와 여러분이 여기까지만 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뻐하지 아니하지만 그러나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마음에 합한 게 몇 개나 되겠어요. 그러나 마음에 합하지 않아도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마음에도 흡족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죠. 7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어주래요. 다. 하나님의 마음이죠. 다 들어주래요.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그걸 알면서도 하나님은 거기에 응답하고 계신 거죠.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요. 사실은 9장 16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장 16절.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게 지금까지 이야기 나눈 거죠. 백성들의 소원이었고 사무엘의 잘못 때문에 시작된 일이고. 근데 하나님은 백성들도 탓하지 아니하시고 사무엘도 탓하지 않으세요. 이미 시대가 그렇게까지 됐으니까. 하나님은 흘러가는 시대에 대해서는 탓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사람들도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의 눈을 좀 가질 필요가 있어요. 애들이 예배드리는 태도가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스마트폰 피고 있는 것 때문에 감히 뭐라 못할 세대가 됐어요. 그냥 그거 이렇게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핸드폰 갖고 성경 본다고 해서 그나마 성경 보면 다행인 거예요. 그죠? 예. 지하철 타고 가는데 애들이 다 스마트폰 펴고 있다고 그거 이제 뭐라 할 수가 없어요. 다 그러고 있어요. 이젠 시대가 그렇게 됐어요. 그것을 탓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뜻을 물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시대가 변하는 걸 바꿀 수는 없지만 그 시대에 맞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그 얘기가 이 16절의 전반부인 거예요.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보내리. 왜냐하면 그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그 시대에 맞는 사람을 내가 세울 거다. 예전엔 사사라는 이름으로 내가 택해서 행했지만 이제는 왕이라는 이름으로 내가 그 일을 행할 거다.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잘 모르고 지나가는 건 아닌데 스쳐 지나가는 부분인데요. 그 다음 절 보겠습니다. 그가 내 백성을 뭐라 했죠?
블레셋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구원하리라.
거기다 줄을 좀 쳐주세요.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상달되었으므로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
거기도 줄을 쳐주세요. 어디랑 만나고 있죠? 사람들이 죄를 지었을 때 징계하시죠. 징계했을 때 회개하는 이들이 나타나면 하나님이 구원하신대요. 누구를 보내서? 사사를 보내서. 그건 사사기의 공식이었습니다. 근데 시대가 지난 거죠. 이제는 사사를 사람들이 만족하지 않아요. 한복 입고 다니면 이상하게 봐요. 양복 입어야 돼. 옛날에는 정장하고 예배드려야 정상이랬는데 요즘은 반바지 입고 와도 그냥 그러려니 해야 돼요. <laughs> 그렇게 됐어요. 이제 무엇을 입고 오는지, 어떤 형태로 오는지, 어떤 상황이 됐는지가 사실은 우리에게 어떤 기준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역은 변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사사를 원하던, 너희들이 왕을 구하던, 내가 너희들에게 왕을 보내는 이유는 똑같다는 거죠.
음.
너희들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돼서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다 변하더라도 이거 하나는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움직이십니다. 나를 용서하시면서. 왜? 내 부르짖음을 상달하여 그것 때문에 나를 구원하고 싶어서. 친구 하나가 잠깐 왔다 갔어요. 이제 제가 인터넷에 이렇게 SNS 활동을 조금 좀 하고 전도하는 모습이 좀 좋아 보였나 봐요. 그래서 인천 송도에서 목회하는 친구 하나가, 저도 몰랐어요. 저하고 동기인지도 몰랐네. 저희 동기가 한 학년에 120명이나 돼서 이게 얼굴 보고 지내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서 이제 과는 3개밖에 없어요. 저희 신학교가. 그래서 신학과가 있고요, 종교철학과가 있고 기독교 교육학과가 있는데 기독교 교육학과에 속했던 친구예요. 그러니까 전체가 200명에 저희가 120명, 거기가 40명이었는데 그 40명에 속한 친구니까 잘 몰랐겠죠. 근데 이제 이름은 좀 익숙한 친구였는데 왔어요. 그래서 왜 왔냐 그랬더니 뭘 배우러 왔대. 그래서 내가 또 뭘 가르칠 게 있나 <laughs> 그러고서 얘기 들어보니까 성도가 100명이나 모인대요. 개척한 지 2년이나 됐는데 근데 뭘 나한테 배우러 오냐. <laughs> 그러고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결론적으로 하나가 나오는 게 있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텀이 이미 빨리 지나가 버린 거예요. 내가 뭔가를 준비하기 전에 이미 완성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부럽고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 그러면서 찾아왔더라고요. 뭘 하고 싶었냐면 전도를 하고 싶은데 성도가 100명만 돼도요, 목회자가 전도하러 나갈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심방하고 그 사람들 만나면서 보내는 시간들을 보내다 보니 밖에 나가 노방전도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쉬워서 왔는데 나가 어떻게 하면 전도할 수 있을까를 좀 물으러 왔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할 수 있을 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때가 지나가고 나서 아쉬워해도 그때는 할 수가 없더라고요. 건강할 때 여행도 다니시고 군산 갔다 오셔서 좋고 대부도 갔다 오셔서 좋고, 건강할 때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이 다니셔야 돼요. 더 많이 다니셔야 돼요. 예배할 수 있을 때 예배하셔야 됩니다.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그 모든 게 지나고 나서 못하게 됐을 때 너무 후회하지는 마세요. 그때에 맞춰서 하나님은 동일한 방법은 아니지만 똑같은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오늘 내게 허락하실 하나님의 구원 방법을 인정하고 그 방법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구원이 지금도 진행형입니다. 사사를 세워서 구원하는 방법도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왕을 세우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모습은 달라졌지만 하나님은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그 구원에 대해서 내가 인정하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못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구할 때 당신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변한 적이 없는데 나는 너무 빨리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 변해가는 시대를 탓하기 전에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잃어버리지 않도록 자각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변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변함없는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구원하시기에 움직일 때 그 구원 사역에 함께 동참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